안녕하세요, 뚜뚜입니다. 오늘은 면접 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4월부터 많은 4학년 간호학과 학생들의 공채가 신규 간호사 채용이 시작되고 이어서 경력직 선생님들의 공채도 추가로 공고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대략적인 면접 준비보다는 딱 한 곳, 제가 다니는 서울 아산병원에서 면접 준비는 어떻게 했는지 또 저만의 팁도 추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4년제 지방 간호학과를 다녔고 성적은 20% 이내로 졸업을 했고 인천 소재 대학병원 응급의료센터에서 만 2년 6개월간의 근무를 한 경력으로 토익 점수와 함께 경력직으로 지원을 했어요. 서울 아산병원의 공채 전형 순서는 서류 전형, 조직 적합성 검사, 1차 면접, 2차 면접, 근데 신체 검사를 거친 후에 최종 합격 통보를 받게 되는데요. 먼저 서류 전형 통과 후에는 조직 적합성 검사, 인성 검사를 할 수 있는 URL을 받게 되고 개인별로 컴퓨터에서 인성 검사를 시행을 하고 통과를 하게 되면 이제 1차 면접, 2차 면접, 신체 검사 이렇게 차례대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결과가 나오기까지 약 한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서류 전형입니다. 서류 지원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제가 이 정도 성적인데 지원을 해도 될까요? 경력이 짧은데 지원을 해도 될까요? 이렇게 많이들 질문을 하시는데 저는 일단 후회하지 않도록 지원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는 해요. 저는 이직을 위해서 다른 병원에 합격해 있는 상태였는데 병원 공고를 보자마자 아, 지원을 해봐야겠다 하고 지원을 해서 합격을 했고 그 당시에 주위에서는 괜히 왜 지원을 하냐 많이들 말렸었는데 그때 지원을 하지 않았으면 많이 후회했을 것 같아요. 자소서는 모든 항목을 병원의 핵심 가치, 인재상에 부합하게 작성을 했어요. 특히 핵심 가치와 가장 부합하다고 생각하는 항목을 선택해서 서술하는 항목은 그 인재상을 콕 집어서 나는 이러한 사례가 있었고 이러한 내용을 보면 누가 봐도 나는 이 병원의 인재다 라는 것을 어필할 수 있게 잘 작성해 나가야 돼요. 보통 많은 병원에서 정직과 신뢰는 인재상이나 핵심 가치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부분을 잘 첨삭해서 작성해 놓으시면 다른 병원을 지원하실 때도 잘 써먹을 수가 있어요. 먼저 두 번째, 조직 적합성 검사, 인성검사입니다. 인성검사에서 또 떨어지는 사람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있습니다. 인성검사 문항이 많아서 바로 체크하고 이렇게 넘어가야 하는데 이게 정답이다 하는 거는 없지만 한번 내가 체크한 대답을 통일성 있게 이어나가야 돼요. 비슷한 대답을 이끌어내는 다른 문항들이 많은데 이것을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고 통일성 있게 또 정직하게 답을 하고 바로바로 넘어가야 돼요. 세 번째, 1차 면접, 실무진 면접입니다. 면접을 볼 때 먼저 면접 복장에 대해서 저는 한 번은 단발인 채로 면접을 보러 갔고 한 번은 망머리, 또 옷은 한 번은 바지, 한 번은 치마 이렇게 골고루 시도했었는데 아무 문제가 되지는 않았어요. 또 병원에서도 머리망 자율화가 되었기 때문에 굳이 망을 하고 검은 정장을 입어야 된다? 이런 법은 없고 대신에 머리는 최대한 단정하게 하고 또 인사하고 난 다음에 머리가 흐트러지지 않도록 잘 고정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인사하실 때 목소리는 크게 또 끝까지 한 15분 동안 웃음을 잃지 않는 것. 목소리를 작게 하시면 면접관들이 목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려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감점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목소리를 크게 크게 자신감 있게 하시는 게 중요해요. 먼저 1차 면접은 실무진 면접으로 주로 간호 지식, 간호 과정과 관련된 면접이었고 세네 명이 한 조가 되어서 면접을 보게 되는데 인사팀에서는 그 당시에는 한 조에서 1.2에서 1.3명 정도 합격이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서울아산병원 1차 면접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면접 직전에 케이스 스터디 시험을 친다는 점인데요. 안내해 주시는 방에 들어가면 이렇게 번호별로 코팅되어 있는 종이가 올려져 있고 그 안에 환자 사례를 보고 간호진단을 내리고 중재를 하고 거기에 대한 이론적 근거를 적으면 되는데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일 막막했고 워낙에 간호진단에 대한 양이 방대해서 도대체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면접 준비를 위해서 난다 간호진단을 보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진단을 계통별로 정리를 하고 또 간호 지식도 함께 정리를 해서 면접 대기 장소에서 짧게 짧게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갔습니다. 15분 정도 방에서 시험을 치른 뒤에 면접실로 이제 각자 흩어져서 들어가게 되는데 면접관님들께 내가 내린 진단을 읽고 중재를 읽고 또 이론적 근거는 어떻게 내렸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되는데 제가 받은 사례는 환자가 T-tube를 하고 있었고 가래 소리가 나고 saturation이 떨어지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의 간호 진단은 비효율적 호흡 양상으로 내렸고 중재로는 semi-Fowler position을 취해준다, bleeding이 없는 경우에는 perfusion을 시행한다, 또 석션을 시행한다, 가습을 해준다 등등 이렇게 세네 가지 정도 중재를 내렸던 것 같고 거기에 대한 이론적 근거도 함께 발표했어요. 한 명씩 발표를 하는데 그때 다른 면접자의 진단과 중재도 잘 새겨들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다른 면접자의 간호 진단과 중재에 대해서 혹시 추가적인 중재를 더 내릴 것이 있는지 물어보시기 때문이에요. 끝까지 긴장을 놓치지 말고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이게 면접 과정에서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1차 면접에서 인성에 관한 질문은 추가적으로 많지는 않았고 자소서를 기반한 질문이기 때문에 이제 끝까지 자소서에 수정한 내용이 있는지에 대해서 꼼꼼히 읽어보고 내가 쓴 내용을 잘 확인한 후에 면접을 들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번째, 2차 면접, 경영진 면접입니다. 2차 면접은 인성에 관한 질문이 주된 질문이었고 저는 3명이 한 조가 돼서 면접을 보게 되었고 공통 질문으로는 자기소개 30초 이후에 이제 개인별로 질문을 하시게 되는데 저는 경력직 면접이었기 때문에 타 병원에서 사직 이유는 무엇이냐, 휴직 기간 동안에 무엇을 하였냐, 응급실 경력직인데 응급실을 가지 못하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등등을 물어보셨고, 다른 면접자들을 통해서 들은 내용으로는 wanted 부서로 가지 못하면 어떻게 하겠는가, 지원부서와 기피부서는 어딘지, 또 까지 이제 다양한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최근 이슈와 병원 의료계 관련한 지식들은 이제 미리미리 찾아보고 정리를 하셔가지고 면접을 들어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특히 중요한 게 이제 마지막 면접 시간에 여유가 되면 마지막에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라고 이제 면접관님들이 이제 질문을 하시게 되는데, 이때가 이제 찬스입니다. 제가 면접을 볼 때 이미 양 옆에 계셨던 분들이 아산병원 경력자였기 때문에 저는 면접을 보면서 아, 이미 나는 탈락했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라고 하셨을 때 제가 이제 번쩍 손을 들었고, 저희 학교 학생들이 아직 아산병원에 취업을 한 학생들이 없다. 제가 만약에 첫 번째로 취업을 하게 된다면 우리 학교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이 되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면접관님들이 빵 터지셔서 아마 합격의 지름길이 그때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왜 이 병원에 꼭 와야 하는지, 나를 뽑지 않으면 너네 후회하게 될 거야 라는 이런 자신감으로 어필을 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다섯 번째, 신체검사. 신체검사도 모두 합격이다 이렇게 얘기는 많지만 또 막상 면접을 보았던 저나 또 앞으로 면접을 보게 되시는 분들은 또 끝까지 불안하기 때문에 조금 추가를 하자면 그 여성분들이 소변검사에서 좀 재검이 많이 뜨는 편이에요. 보통 menses 기간이랑 겹치게 되면 꼭 urine cup 나눠주시는 검사자분께 저 지금 하는 중이니까 꼭 기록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웬만하면 날짜는 피해서 가시는 게 좋아요. 이상으로 면접 후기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감에 찬 목소리, 또 당당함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참고로 병원이 건물을 더 증축하기 때문에 간호사를 더 많이 뽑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조금 하고 있어요. 모든 취업 준비를 하시는 분들 화이팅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준비했던 준비자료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